예수님이 오셔서 영원한 제사를 드리기 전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제사란 이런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신 것이 뭐, 뭐였습니까? 바로 이 성막입니다. 성막. 성막 제사 드릴 때 희생 제물이 필요하죠. 그럼 어떤 짐승을 사용했을까요? 그렇죠. 따라합시다. 소와 양. 그렇죠. 우리 레위기서 일 장 이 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래서 이 소와 양으로 제사 지내는 것은요, 이 성경적인 제사입니다. 구약시대 때. 아멘. 그리고 이 제사에는요, 반드시 따라서 합시다. 흠없는 것을 사용해야 돼요.
흠없는
흠없는 것을. 자, 레위기서 일 장 삼 절 시작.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십 절 말씀 시작. 만일 그 예물이 소, 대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라. 그런데 여러분, 고대 중국 사람들도 제사를 지냈잖아요. 그때도 희생제물을 사용했어요. 이것을 나타내주는 놀라운 글자가 있어요. 자, 따라합시다. 희생하다 희자.
희생하다 희자.
네, 희생하다 희자. 자, 이 글자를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두 짐승이 나옵니다. 이 글자 안에 뭐가 나오죠?
소자.
자, 따라합시다. 돼지도 아니고, 당나귀도 아니고, 말도 아니고, 닭도 아니고, 어, 권사님 보세요, 여기.
돼지도 아니고, 당나귀도 아니고, 말도 아니고, 닭도 아니고. 소양.
소, 소하고 뭐가 있어요?
양하고.
양하고 있어요. 야. 그리고 이 중국 사람들은요, 소나 양으로 희생 제물을 삼았거든요. 어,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따라하다, 우수하다 라는 숫자예요.
우수하다
숫자. 어, 그러니까 흠없는 가장 좋은 것, 우수한 것. 아멘. 음. 그런데 여러분, 어, 잡을 때 창으로, 창, 창자, 창자거든요. 죽여가지고 희생제물을 삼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어떤 제사와 똑같아, 똑같습니까? 그리고 성경의 제사와 똑같아요. 고대 중국 사람들이 이 성경적인 이 제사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